안녕하세요. 지금 오늘 또 이제 텃밭에 나와가지고 배추가 어떻게 잘 자랐나 지금 이제 보고 있습니다. 그 옆에는 이제 서리태 이렇게 베가지고 이제 말리고 있고요. 저희 배추가 지난번에 제가 모두싹으로 키운다 그랬잖아요. 친환경으로. 그래서 이렇게 결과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완전히 배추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 핀 것이 아니라 <laughs> 배추꽃이 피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제 눈에는 이게 꽃으로 보여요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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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됐어요. 저는 이제 그 포기가 꽉 찬 거를 싫어해 가지고 일부러 제가 딴 사람보다 한 일주일 늦게 심었다고 말씀을 드렸죠? 예. 이렇게 생겼어요. 겉에는 조금 뽕뽕뽕 한 게 있어도 그때 약 주고 새로 난 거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가 이 배추를 항암 배추를 심었거든요. 근데 이제 어떤 분은 황금 배추다 뭐 무슨 배추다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제가 그래서 저희 배추를 한번 이렇게 잘라봤어요. 속이 어떤가. 오, 예. 속이 이렇게 껍질도 얇고 폭도 적당한 게 딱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 주에 김장을 하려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여기에 보시면은 황금 배추 보시면은 속에 이렇게 주황색으로 되어 있죠. 이래서 또 황금 배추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거를 제가 아는 지인분이 작년에 200포기 농사를 너무 잘 지셨는데 <laughs> 이게 병들은 건 줄 알고 다 버리셨다는 거예요. 이렇게 속이 원래 이런 색으로 되는지 모르시고 이 종자 자체가. 근데 이게 너무 맛있다고 제 아는 지인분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걸 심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 종묘상 같은데 판매하신 데 보면은 사가신 분들이 이거 잘못됐다고 왜 이러냐고 쫓아오신대요 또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저도 그분의 얘기를 미리 듣지 않았으면은 왜 이럴까 이렇게 했을 거, 저도 이제 저 역시도 판매처로 갔을 것 같아요. 사장님 왜 이렇습니까 할 것 같은데 원래 이렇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항암배추, 황금배추 이거는 굉장히 맛있대요. 제 아는 분이 담아본 중에 이게 김장 그 배추가 맛있다고 이것만큼 맛있는 거 없다고 얘기를 해주셔서 이제 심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가운데가 황금색으로 뿌리가 된 거는 상한 게 아니고 잘못된 게 아니고 원래 이렇다는 거, 아시고 절대 버리지 마세요. 너무너무 맛있는 배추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혹시나 하고 이제 제가 그런 소리를 몇 분한테 들어가지고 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. 배추 너무 잘 됐죠? 오늘 완전히 그냥 배추 배추꽃으로 보여요. 저는 배추꽃 이렇게 너무 잘 됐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저희 옆에 밭에는 이제 또 누름병이나 이런 게 와가지고 여기 위에가 다 이렇게 노랗게 노랗게 됐는데 저는 그런 배추가 하나도 없습니다. 그리고 혹시 이제 또 저희 옆에 밭 사장님은 배추하고 무하고 쪽파를 도둑을 맞으셨대요. <laughs> 예? 진짜 말로만 듣던 일이. 그래서 배추 제가 오늘 나왔는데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CCTV를 달아야 되겠다. 아, 이거 어떻게 와서 아주 그냥 차를 대놓고 실어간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기분 나빠서 이제 CCTV 달아야 되겠다고 그러는데, 어쨌든 배추 요새 그 저기 뭐죠? 작황이 좋지 않아 가지고 그런 것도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 배추도 잘 마무리 하시고요. 또 맛있게 여기 배추꽃이, 아우 저는 이게 다 꽃으로 보여요, 여러분. 이거는 정말 저거 비료 안 줬습니다. 비료 안 주고 그냥 저기 모두싹하고 영양 그것만 주고 키운 겁니다. 근데도 이렇게 제가 원하는 대로 딱 잘 자랐어요. 여러분 다음 영상으로요. 또 맛있게 키운 배추로 김장도 맛있게 담그시고, 네, 이 배추 절대 상한 게 아닙니다. 버리시거나 판매처에 가시면 안 됩니다. 황금 배추는 원래 이렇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